삼복더위에 한창 우리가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삼복더위는 막바지에 이른 것 같죠. 내일이면 벌써 입추입니다. 그리고 8월 15일에는 말복이죠. 원래 광복절은 광복에 말복까지 겹쳐서 쌍복입니다. 복 그러니까 굉장히 좋아라 하는데 어떤 분 그렇게 말합니다. 초복, 말복 그러니까 이 복자가 복복자인 줄 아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복복자가 아니죠. 삼복의 복자는요, 엎드릴 복자입니다. 복종할 복, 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의미심장한 것 같아요. 가을 열매들이 삼복더위에 엎드려서 뜨거운 햇볕을 받고 무르익어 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께 잘 엎드리고 복종하게 되어서 인생에 좋은 열매를 맺어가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잠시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우리가 하나님께 엎드리고 부르짖게 되면, 하나님께 복종하게 되면 큰 은혜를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위기나 어려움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우리 믿는 신자들은 항상 위기도 찾아올 수 있고 또 시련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런 것들 잘 대처해서 내게 주시는 은혜와 축복의 기회로 삼는 것, 이게 믿음 있는 신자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자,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야곱입니다. 이 야곱이 큰 어려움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제 곧 형 에서를 만나게 되었는데 이 일만 생각하면 잠이 안 옵니다. 앞이 깜깜하고 아득하기만 합니다. 아시다시피 야곱은 젊을 때부터 모든 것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추진했던 그런 사람이죠. 목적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런 인물이 바로 야곱이라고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사는 데는 별 수 없이 남을 속이는 일도 많았죠. 형을 속여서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얻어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속여서 형의 축복을 가로채기도 했죠. 여러분, 다행히 제 동생은 저의 축복을 가로채지 않은 것 같습니다. 참 은혜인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이 야곱에게 20년이 지나고 보니까요, 그때 모든 일들이 다 야곱에게는 위기로 찾아온 것입니다. 큰 위기가 되어서 찾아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20년 만에 형을 만나려고 하는데 형 에서가 400명이나 되는 군사를 이끌고 자기에게로 온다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에서는 얼마나 이를 갈았겠습니까? 근데 20년 동안 정말 칼을 갈듯 복수할 날만을 벼러왔을 겁니다. 이 사실을 안 야곱이, 또 이 상황에 직면한 야곱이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다행히도 야곱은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갔습니다. 위기나 문제에 봉착하게 될 때 기도로 엎드려야 되는 걸 야곱도 잘 알았던 것이죠. 그는 우리 오늘 본문 읽었던 그 앞부분 이 9절부터 14절에 보면요, 굉장히 기도를 잘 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를 했고요. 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확신하면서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또한 에서로부터 자기를 구원해달라고, 지켜달라고 긍휼을 구하는 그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주 깔끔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기도 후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기도 후에 야곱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뜻밖입니다. 형 에서를 위해서 선물을 마련하고 있는데, 선물을 어느 정도 마련하는 것 괜찮죠? 근데 어느 정도 마련한 것 같습니까? 자그마치 가축 550마리나 준비합니다. 아주 대단한 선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14절에서 15절 보십시오. 14절에서 15절 여러 이제 동물들하고 숫자가 나오죠. 이거 다 합치면요, 550마리입니다. 어제 제가 세어보았습니다. 다혈질인 형이 물질에 약한 것을 알고는 얼마나 이 환심을 사려고 선물을 많이 준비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목자보다 가축을 앞세워 보냅니다. 가축을 앞세워 보내는데 세 떼로 나누어 보냅니다. 그리고 거리를, 간격을 두도록 그렇게 내보냅니다. 가축들이 많아 보이게 하는 일종의 꼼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도 머리를 쓴 거예요. 550마리 되는 그 가축만 해도 상당한 건데 그걸 거리를 둬가지고 더 많아 보이도록 그렇게 했더라는 것입니다.
20절 하반절의 그 의도를 성경이 설명해 주고 있죠. 내가 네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형한테 아주 잘 보이려고 유화책을 있는 대로 다 동원해서 쓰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뭔가 응답하시도록 좀 기다리면 좋을 텐데 이 야곱은요, 그렇지 못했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서서 얼마나 인간적인 시도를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야곱은 지금 자기 꾀, 자기 방법을 동원하면서 어떻게 하든 형의 마음을 돌려보려고 묻은 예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기도에 바로 응답을 안 해주시니까 이런 일을 하게 된 것이죠. 온갖 재주를 다 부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은 정도는 달라도 우리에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기도는 못 들어지게 하고 기도는 정말 실컷 해놓고 그리고는 돌아서서 자기의 힘과 내 방법을 동원해서 뭔가를 도모하려고 하는 것. 우리에게는 그런 모습이 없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기억할 것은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해도 기도한 뒤 즉시 우리에게 응답을 하시는 경우는 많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이럴 때는 이 침묵 기간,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기간을 잘 견뎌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그때 승부가 나는 거죠. 이때 원래 자기 모습대로 또 인간적인 계산과 방법을 동원하면서 그 일들을 자기가 어떻게 해보려고 한다면 여러분, 일이 될 것 같습니까? 일이 잘 안 됩니다. 하나님의 연단이고 하나님이 지금 테스트하는 것인데 일이 잘 될 턱이 있나요? 일이 되지 않고 오히려 우리 영혼만 더 메말라집니다. 불안과 염려만 다시 우리에게 엄습해 오는 것이죠. 오늘 야곱이 그랬습니다. 왠지 모를 불안이 그에게 다시 엄습해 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가 얍복 나루에 도착했을 때 야곱은요, 예물과 가족 모두를 먼저 얍복 시내를 건너게 합니다. 그리고는 자기는 홀로 남습니다. 깊고도 외로운 그 깊은 밤을 혼자 보내는 것이죠. 수많은 번민이 떠올랐습니다. 여러 가지 생각에 시달렸습니다. 자기 딴에는 그렇게 기도했는데 모든 노력을 다 했는데 이 상황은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그걸 느끼니까 두려움이 찾아온 것이죠. 여러분, 한번 두려움이 엄습해 오면요, 그 두려움이 계속 우리 자신을 괴롭힙니다. 야곱에게 그런 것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야곱은 이제까지와는 좀 다른 차원으로 하나님과 대면하여 만나고자 결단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방법, 다른 수가 없었기 때문에 결국은 벼랑 끝에서 이 방법을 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을 만나고 위기 가운데 놓일 때 그 상황을 모면하거나 빠져나오는데 우리가 에너지를 많이 쏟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 어려움을 주셨는지, 왜 이 위기를 만나게 해 주셨는지, 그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목적을 이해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지혜로운 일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것을 늘 생각해야 합니다. 이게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이런 일이 있게 되었다면 하나님께서 능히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다. 그러니 나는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셨는지 크게 주목하리라. 이런 생각을 하면 여러분, 그것은 성숙한 신자의 모습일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왜 이런 일을 하셨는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하셨다면 목적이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목적은 크게 보면 어떤 것입니까? 우리 인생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거죠. 우리는 늘 하나님께 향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요. 우리는 조금씩 자세가 틀어집니다. 그래서 자기는 하나님께로 향해 있다고 생각하는데 돈을 향해 있고 사람을 향해 있고 환경으로 자기가 시선이 쏠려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생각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께로 방향을 돌리고 정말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축복하실 만한 그런 인생이 되도록 하나님이 하시는 일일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바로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하나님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도록 그렇게 하나님은 자꾸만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런 어떤 목적이 우리 가운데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니 이런 시기에는요, 우리가 뭘 더 하려고 몸부림치는 것, 어리석은 일이 될지도 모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도록 기다리는 것, 또 주님과 대면하는 것, 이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저 열심히 분투한다고 인생이 좋아지던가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을 제때 제대로 만나는 것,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아는데 그 모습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이게 늘 우리의 딜레마예요.
주님과 대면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주님과 깊은 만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 스스로를 직시하고 그리고 내 존재를 변화시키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의도, 주님의 생각을 살피면서 우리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는 것. 얼마나 지혜로운 모습인지 모릅니다. 얼마나 빨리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인지 모릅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은요, 분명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어떤 모습으로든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고쳐나가시죠. 우리 인생을 다듬어 가십니다. 수리해 가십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 은총으로 우리 문제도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주님의 원리가 우리 마음 깊이 자리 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곱은 이제 막다른 길목에서 하나님과 씨름합니다. 오로지 하나님과만 씨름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열정적으로 기도했습니다. 24절 보십시오. 야곱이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사자는 곧 하나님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했다라는 거죠. 밤이 새도록 하나님과 씨름하는 모습이라고 성경은 전해주는 것입니다. 얼마나 끈질기게 하나님께 매달리며 기도했겠습니까? 호세아서 12장 3절에서 4절 말씀은요, 이때 야곱이 하나님의 사자와 겨뤄 이기고 울며 간구했다고 그렇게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느낌, 그림을 아시겠습니까? 어떻게 야곱이 기도했는지, 야곱의 기도가 얼마나 간절했겠습니까? 오늘 25절 상반절에도 보면 그 기도가 얼마나 간절하고 하나님과 씨름하는 기도였는지 하나님의 사자가 그를 이기지 못할 정도라고 성경은 분명히 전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몇 가지가 이해가 잘 되지 않는 대목이 나옵니다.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25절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자가 야곱과 씨름하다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게 됩니다. 여러분, 명색이 하나님의 사자인데 얍삽하게 이 허벅지 관절을 치는 그런 모습을 보이더라는 거죠. 그리고 왜 하필 허벅지 관절을 쳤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또 하나 더 볼까요? 26절 보십시오. 자, 허벅지 관절을 쳤으면 좀 미안하니까 축복이라도 세게 하고 갈 일이지, 이 하나님의 사자가 그냥 가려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야곱이 바지가랑이 붙들듯이 자기에게 축복을 하고 가라고 처절하게 붙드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무엇보다 이상한 것은 야곱이 처절하게 자기에게 축복해달라고 하는데 대뜸 하나님의 사자가 뭐라고 묻고 있습니까? 네 이름이 무엇이냐? 뭐 양희연도 아니고 네 이름이 뭐냐? 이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뭐라고 그럽니까? 갑자기 제 이름을 왜 묻습니까? 그러면서 저는 야곱입니다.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하는 거죠. 여러분, 왜 씨름을 하고 나서 이름을 묻는 것일까요? 무슨 의미로 이렇게 묻고 있는 것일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이 허벅지 관절, 이것은요, 힘의 근원의 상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 여기서 힘이 생긴다고 보는 거죠. 하나님의 사자가 질 것 같으니까 뭐 반칙성으로 얍삽하게 허벅지 관절을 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친 것은 무슨 뜻입니까? 야곱이 의지하는 그 육신의 수단, 자기 힘, 이런 것들을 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앞서 보았듯이 야곱이 하나님께 기도 잘했죠. 하나님을 잘 의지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의 행동이 어땠습니까? 여전히 자기 꾀를 생각해내고 자기 방법에 의존하는, 그래서 예전의 모습과 별반 다를 것 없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런 야곱을 완전히 꺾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 자기를 의지하는 이런 모습을 완전히 꺾어버리고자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하게 되신 것입니다. 그 의도가 무엇입니까? 그래야 하나님을 더욱 온전히 의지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신뢰하는 야곱이 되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야곱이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자기 뜻, 자기 방법을 고수하고 고집하게 되니까, 그래서 자기를 포기하지 않게 되니까 이 야곱을 무력화시킨 것입니다. 네 힘을 의지하지 말거라. 그러면서 이런 모습을 보이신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 나만 의지해라. 이런 뜻으로 허벅지 관절을 치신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26절을 보면 하나님의 사자가 축복하지 않고 그냥 가려고 하고, 야곱은 이런 하나님의 사자를 처절하게 붙드는 그 이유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께만 온전히 의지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 기도를 바라시는데요, 깊은 기도를 바라십니다.
아니, 기도했으면 좀 적당히 들어주시면 좋겠는데 더 간절하게, 더 뜨겁게, 때로는 생명을 다하는 심정으로 기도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시는 것 같습니까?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지 하나님이 보시기 위함입니다. 이때 야곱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바짓가랭이를 붙들듯이 자기를 축복해달라고 하는 그 모습을 보니까 됐다 싶었을 겁니다. 하나님께 강력한 열망을 드리는 모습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야곱이 축복해달라는 그 강권적인 요청에 하나님의 사자가 이름을 물었던 까닭도 우리가 이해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이름을 물은 것입니까? 소크라테스 형님이 한 말이 생각나네요. 여러분, 소크라테스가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네 꼬라지를 알라. 네 자신을 알라. 바로 야곱 스스로를 직시하도록 만든 것입니다. 네가 이런 사람이다. 네가 이런 모습으로 여전히 살고 있다. 앞으로도 그렇게 살 거냐? 네가 누군지를 인정하고 내가 너를 변화시키도록 그렇게 허락해라. 이런 뜻으로 이름을 물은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막다른 골목에서 만난 그 하나님이 네가 누구냐 물었을 때 야곱은요, 야곱 입장에서는 자기 실체를 적나라하게 보았을 겁니다. 아, 내가 이런 사람이었구나. 여러분, 자기가 뭐 자기 지혜로, 자기 꼼수로, 자기 술수를 쓰는 이런 모습 스스로는 모를 때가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대면해서 정직하게 자기 자신을 보게 되면요, 아, 내가 이런 사람이었구나 비로소 깨닫습니다. 이게 은혜입니다. 자기 자신의 실체를 깨닫는 것이 은혜라는 거죠. 야곱은 자기 자신을 적나라하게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자기 능력과 자기 꾀에 빠져있던 그 모습, 하나님 앞에서 적나라하게 스스로 보게 되었습니다. 기도하고 나서도 속이고 빼앗고 몰래 도망치고 온갖 인간적인 방법을 다 쓰고 있는 그 자신의 발가벗은 모습을 비로소 직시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27절의 야곱의 말은요, 이런 어떤 느낌을 살려서 이야기한다면 이런 이야기일 겁니다. 야곱이 울면서, 여기 성경에는 운다는 표현은 없습니다. 야곱이 울면서 그렇게 자기를 직시한 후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야곱입니다. 제가 이런 놈입니다. 이름대로 살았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제는 이렇게 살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자기 스스로를 직시하며 대답하는 그런 말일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씨름하던 야곱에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기를 정말 있는 그대로 다 내어놓고 자기를 완전히 포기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달라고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니까요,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찬사를 듣게 됩니다. 28절 보십시오. 너는 이제 야곱이 아니다. 이스라엘이다. 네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기 때문이다. 그런 말로 요약이 됩니다. 무슨 뜻입니까? 허벅지 관절이 골절돼서 자기가 두 손 두 발 다 들고 정말 하나님 앞에 천부여 의지없어서 자기 포기를 선언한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오히려 네가 나를 이겼다 칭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역설적인 칭찬이죠. 그러나 놀라운 칭찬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참 이상한 분이에요. 하나님께 완전히 패배하고 굴복하게 된 그 사람에게 네가 이겼다, 그리고 승리의 영광을 주시면서 너는 나의 능력 있는 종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후로는 너는 야곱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싸워나가는 사람이다. 그런 의미로 이스라엘이다. 그렇게 이름을 새로이 주셨습니다. 얼마나 야곱을 축복하시는지 모릅니다. 야곱이 축복을 받은 지점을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은 이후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서 교제하고 은혜를 체험하고 복받은 것을 기념해서 30절처럼 그곳 이름을 뭐라고 지었습니까? 브니엘이라고 그렇게 명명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과 대면하고 씨름하는 가운데 생명이 보존됐고 정말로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어려움, 위기는요, 내 뜻을 포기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라는, 그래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하라는 그런 사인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을 좀 당하면요, 자꾸 이 원래 자기 모습대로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데, 이제는 여러 인생의 체험을 하신 여러분들은 어려움이 오면 아, 기도하라는 사인이구나, 아, 내가 하나님을 그간 의지하지 않았구나, 이런 것을 본능적으로 알아차리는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때로는 우리의 자만, 우리의 고집, 어느덧 올라와 있는 우리의 그 자아가 팽배해 있는 이 모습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는 모릅니다. 내가 교만을 떨고 있는지, 내가 높아져 있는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께 대면해서 정직하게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기도하게 되면요, 스스로를 보게 됩니다. 아, 그간 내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못했고, 하나님께 항복하고 자기를 포기하게 되는 그 지점이야말로, 그래서 하나님께 온전히 자신을 맡기는 그 지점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네가 나와 싸워 이겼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지점이리라 믿습니다. 그러니 믿는 자의 승리의 모습은요, 하나님께 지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은혜를 크게 체험하는 비결인 것입니다. 그리스인 조르바를 쓴 니코스 카잔차키스라는 그런 유명한 작가가 있죠. 그분이 전해준 이야기입니다. 한 젊은이가 에게해 어느 작은 외딴 섬에서 홀로 사는 수도사를 찾아갔습니다. 이분은 높은 바위 위에 살고 있었죠. 이 작은 방에서 홀로 기도하면서 여생을 보내는 그런 수도사였습니다. 자, 이 수도사에게 젊은이가 묻습니다. 수도사님, 요즘도 악마와 씨름하시는지요? 그렇게 물으니까 수도사가 말합니다. 나는 늙고 내 안에 악마도 늙어서 더는 씨름하지 않는다오. 대신에 요즘은 하나님과 씨름한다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젊은이가 이 말이 궁금해서 다시 묻습니다. 아니, 어떻게 하나님과 씨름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과 씨름해서 이기길 바라나요? 그렇게 묻자 수도사가 말합니다. 아니요. 하나님께 지기 위해서 저는 끊임없이 씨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씨름해야 되는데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지기 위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우기 위해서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과 씨름하듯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씨름하며 이겨서 내 욕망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욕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붙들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마주하고 하나님과 씨름하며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과 씨름하여 지는 법을 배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게 승리의 길이고 큰 은혜를 체험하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며 정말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변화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새 은혜를 주실 만한 귀한 분들로 더욱더 그 인생이 자리 잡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